너 이거 처음 먹어봐. 좀 무섭다.
서서 세개 속으로.
옥상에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46도야.
망이야.
그러네. 이거 넘어진 건가? 나 여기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지?
아, 진짜 오늘 너무 덥다.
그 슬프지만 자기야.
아.
해파리가 있어.
어디?
저기.
보여?
응.
어디? 저거 해파리야?
저, 응.
저렇게 커 해파리가?
응.
근데 왜 슬퍼?
해파리가 있다는 거 물이 차갑다는 뜻이거든.
Oh my goodness. 와, 장난 아니다 자기야.
응.
여기도 진짜 예뻐. 이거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물회도 있네.
아, 물회도 있다고 여기? 오, 좋네? Wow.
좋네.
Wow.
저 끝에 튀어나온 거 보여?
보여.
그 경치 좋겠지? 식전빵, 피클, 이건 초,
유튜버야?
자기.
카메라 더 들어와봐. 엄청 맛있는데? 안 보이지?
일단 이 집은 간이 세진 않구나. 나는 1인당 59,000원일 거라고 생각해, 당연히. 여기 1인당 59,000원 해도 올만한 곳이야, 이 정도면.
그래?
응.
하늘 진짜 예뻐. 하늘이 분홍색 그라데이션 있어.
그렇군.
혹시 메뉴판. 네, 감사합니다. 파인애플 우리도 먹을까?
어.
찾아봐.
어?
너 이거 처음 먹어봐.
랍스타.
응. 너 랍스터 처음 먹어봐.
응.
랍스타 맛이야? 이게?
그런 거 같아.
그렇구나.
그냥 랍스타 먹으면 이걸 왜 이 돈 주고 먹지 싶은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데? 오, 세트가 이게 다 버거랑 샐러드랑 새우랑 랍스타랑 스프랑 감티에 세 가지 소스, 그리고 통파인애플 주스까지 해서 59,000원.
이거 하트.
그리고 하트, 경치까지 합쳐서 59,000원입니다.
응.
알로 블루빈.
엄청 맛있어. 볼래 한번?
어.
짜잔. 이거 시킬라 그랬는데 갖다 주시길래 응? 이거 시켰나? 이랬다니까?
맞아.
짱이다.
세트라니.
어?
이 빵이 검은색이라는 거에서 일단 합격이야.
자기는 특이한 거 좋아하니까.
어.
먹물 그런 건가 봐.
먹물빵. 어.
침 꼴깍.
아.
자기 먼저 먹어봐. 맛있어요?
맛있어.
파인애플 먹어볼래.
먹어봐. 여기 있어.
응. 이게 닫고 먹어? 짱 맛있다.
누가 되게 좋지, 자기 여기.
뿅, 뿅. 좋아.
내가 오자고 한 이유가 있지? 내가 안목이 좋아서 그래, 자기야.
그래. 안목 좋다요. 인정.
예쁘지?
오고 싶다, 여기.
엄청 예쁘지?
수수께끼가 아니게 온 게 너무 아쉬운데?
그치? 여기 산토리니를 모티프로 만든 거야.
가든, 산토리니 가든이래.
어.
와, 진짜 너무 좋다. 옥상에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뭐해?
물 찍어. <laughs>
어? 물 예쁘네? 걸어서 세계 속으로 산토리니에 왔습니다.
네. 산토리니예요?
네.
지중해 진짜 가고 싶다, 자기야.
그러니까.
코로나 끝나면 지중해?
그렇지.
한 번에 다 보이잖아, 저쪽이. 너무 새로운 세계 같아. 여기 한 2박 3일 묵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저 반대쪽으로 데크로 이어진 것 같아. 그래서 가서 이제 집에 가는 거지.
그렇군. 그래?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그 맘마미아 2에서 파티할 것 같은 그런.
그러니까.
와, 진짜 삼척 예쁘긴 하다, 자기야.
이게
나폴리 안 가봤지만 한국의 나폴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와, 나도 여기 올래.
왜?
너무 좋다. 와, 근데 여기는 왜 다 이렇게 연비 잘 돼 있는 거야? 와.